59번 보세요. 자수복덕, 다반무공. 선생님, 자수는 그 의약점에서 뭐라 그랬죠? 약점에서
이렇게
약이라고 배웠잖아요. 약. 그지?
예, 예.
의약. 그래서 이게 자수는 복덕인데 다반무공. 용신이 많이 나타나면은 도리어 복이 없다고.
음,
정신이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아픈 사람이 점을 쳤을 때 있잖아요, 선생님. 많이 나타나면 이것이 오히려 약을 이것저것을 너무 많이 복약해서 아픈 경우도 있어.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점을 쳤는데 내가 왜 이렇게 아파요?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거든. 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손이 동해가지고 세요는 오화간인데 해수가 이렇게 극하는 경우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손이 너무 많죠?
네.
그래, 이런 사람은 뭐라고?
약을 많이 먹는다.
약을 짝꿍 해가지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것저것.
효과가 떨어져.
중독이라는 거야. 네.
과다 복용.
가다복용. 알겠죠?
네.
그래, 선생님, 이 점치다 보면은 손에, 세유에 이렇게 손이 임하면서 청룡이 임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픈 사람이. 우리 선생님이 아픈데 왜 아픈가 자꾸 점을 쳤더니만 청룡에다가 손을 지시한 거야.
너무 놀아서 아픈 거.
너무 즐겁게 놀아서.
음,
이거는.
밥 마시다니까 감기 걸리고.
이 저기 뭐야, 에어컨 너무 쏴서 생기기도 하고, 뭐 커피 너무 많이 마셔서 생기기도 하고, 이런 병들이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춤 너무 춰서 생기고, 커피 너무 마셔서 생기고, 이런 거.
네, 네.
무슨 얘기인지 알죠? 백현, 선생님, 백현청. 선생님 청룡 가지고 있던 것 같은데? 진짜? 응? 너무 즐겨서 그렇게 생길 수 있는데, 너무 방을 따스하게 한다든가.
방은 따뜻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게, 그 온도 차이로 인해서
온도차가 나나요?
음,
문제가 생긴다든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수복덕, 자수는 복덕인데, 많이 나타나면 공이 도리어 없다고. 그러면 이 공이 있는 날은 뭐냐면은 저것을 입묘시키는 날 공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약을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은 해자수가 이렇게 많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진일날 약을 먹어야지, 진일날 약을 먹어야지 효과가 있어요. 입묘시킬 때.
음, 네.
이해가 되죠? 자, 60번.
구, 부모를 가지고 채통으로 봐요. 부모를. 그래서 선생님 부모가 없으면 채통을 지키지 않는 사람, 알겠지? 농강기, 간작하항, 강기효를 재앙으로 판단해. 알겠죠? 그리고 제2복신, 재를 가지고 록으로 보고, 자의복덕, 자수를 가지고 복덕으로 보고, 맡기고 체하는 일이 많은 것은 형제가 많이 나타났을 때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선생님 형제는 다 뭐라고? 형제효는 모든 일에 있어서 경쟁자예요.
형제는,
경쟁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어제 어떤 사람이 물었어. 자기가 취업이 됐는데 조금 몸이 아파가지고 물었대. 내가 원래 3월 첫째 주부터 출근하기로 했는데 몸이 아파서 4월 달에 좀 출근하면 안 돼요. 이렇게 했더니만 국가기관인데 그 사람이 딱 그러면 안 됩니다.
예,
딱 이렇게 끊고서
네,
다시 그 이튿날 전날 또 다시 했어. 그럼 3월 달부터 가겠다고.
네,
근데 딱 물었는데 세요는 뭐 그렇다 해도 술토 형제가 이렇게 딱 동하더라고.
어,
점을 치니까. 뭘로 좀 해?
경쟁자.
다른 사람을 벌써 시켰다는 얘기지.
또 시켰다지, 예,
그래서 딱 전화를 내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전화를 했더라고 또.
어,
아,
그러면 내가 3월 달부터 다시 가겠다.
예,
전화를 딱 했더니만 하는 얘기가 이미 다른 사람한테 문자를 발송해서 당신은 안 된다.
이미
음,
이 사람 합격해가지고도 끊어진 거예요.
그러네.
그래서 이 형제라는 게 선생님 취업점,
음, 취업죠?
승진점, 또 모두 경쟁하는 점들이 있잖아.
네,
그런 데서는 이 형제요 하나만, 힘없는 형제요 하나만 동해도 내 자리를 다 뺏겨요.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
아, 형제가 하나만 있어도,
예, 힘없는 형제요가 하나, 힘이 없는 형제요가 하나만 달랑 동해도 다 뺏겨요.
예,
그래서 내가 승진하겠는가라고 물었는데 형제가 동했다? 이건 벌써 다른 사람이 내정되어 있는 거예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네,
사업점 같은 데도 그렇고 다 그래. 뭐 부동산 시험점이라든가 이런 건 상관없죠. 그거는 저기 그냥 절대평가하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상대평가를 하는 곳에서는 형제요 하나만 동하면 완전히 끝나는 거예요, 선생님이.
네.
인생 종쳤다고 봐야지.
음,
이게.
삼백팔.
형제호가 그렇게 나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저기 선거에서도 그렇죠.
예, 선거에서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세요가 힘이 있어도요?
예, 세요가 힘이 있어도 안 돼.
형제가.
어, 현재가 동했을 때.
형제요, 그러면 세요가 이를테면 그런 건 있겠지. 세요가 이 수토인데, 세요의 인월에 유목관을 지세했어요. 국회의원이 되겠는가 했는데 이건 세유가 힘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국회의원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국회의원은 되겠지만
예.
경쟁력.
구설이 엄청나게 많아요.
많다.
형제가 이렇게 그리고 필지, 모의, 다조체, 그리고 막히고 체하는 일이라든가 또는 돈을 많이 써야 되는 일들이 발생해요.
음,
무슨 일인지 이해가죠? 결혼점에서 남자가 우리 선생님하고 결혼을 하려고 점을 쳤어.
예.
근데 형제가 이렇게 통했단 말이야.
네.
그리고 쟤는 자수고, 내가 우리 선생님을 상대로 어떤 남자가 점을 친 거예요. 결혼할 수 있을까? 어? 근데 이 제가 세유를 생해야 안 생해요? 생하지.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그 남자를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근데 형제가 동했잖아.
예.
그러니까 이 선생님을 만나긴 만나야 되는데 돈을 많이 쓰면서 만나야지 되는 거야, 이게.
돈을 많이
형제들한테.
아니, 여행할 때.
아니, 그러니까 이 둘이 만나면서 데이트라든가 이런 걸 하면서 또 다 돈을 내가 내야 된다든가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지.
맞아, 데이트할 때 써야 된다.
여행점에서 형을 잡아도 돈 여행 중에 돈을 많이 벌어요.
아, 그럼 말할 필요도 없지.
예.
저기다가 형에다가 현무가 딱 임하면은 도둑을 많이 맞을 수도 있지. 물건 잃어버리고. 형제 현무. 이러면은 여행점에서 돈 많이 잃어요. 스님, 저기 하수는 4월달에 꽃이 피죠. 벚꽃.
예, 예. 4월달에.
4월 중순 안 갈 건데 4월 초에 그죠?
예. 중순까지는 안 가고 4월 초, 예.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예, 오세요. 거기 너무 좋아요.
언제 가서 저도 가는데.
다 같이 갈까요?
예, 다 같이 가요.
<laughs> 언제 가요?
<laughs>
금토일, 월.
금토일날?
금토일, 월.
좋아요. 만나가지고.
예.
예, 번개예요.
번개팅 좋아요.
월요일은 가능합니다, 월요일.
예, 번개팅 좋죠.
그럽시다.
새벽에 기차 타고.
선생님도 올 수 있지? 네?
<laughs> 번개 치세요.
다. 저도 하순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안 가보셨어요?
네. 자, 그래서 부모를 가지고 채통으로 보고, 관계를 가지고 하항으로 보고, 재항으로 보고, 재를 가지고 록으로 보고, 자수를 가지고 복덕으로 보고, 형제를 가지고서는 막히고 체하는 거, 그리고 그 재앙으로 보기, 그 금전 소모로도 본다. 알겠죠? 자, 다음에 61번 넘어가세요.
어, 이제 끝나겠구나.
네, 오늘은 이건 끝날 거예요. 괴신이 중첩되면 수지사체 양교간. 괴신이라는 것이 있는데 선생님, 육효는 있잖아요. 세유하고 음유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 신명이라는 게 있고 괴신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그래서 세유의 그림자가 신이고 음유의 그림자가 명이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괴신은 이렇게 됐다면 세유는 육효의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세유가 왕성해야 되지. 육효의 주인이니까. 그죠? 다음에 괴신은 점사의 주재자라 그래. 점사의 주재자. 괴신은. 그래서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듣다 보면 이런 게 있어. 1월캐, 2월캐, 3월캐, 4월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다고. 그건 뭐냐면 1월캐는 뭐예요? 괴신이 인목을 가지고 있으면은 1월캐가 되는 거야. 또는 인월캐 이렇게 얘기하고 묘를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몇 개?
2월캐라고도 하고 묘월캐라고도 하고 진을 가지고 있으면 3월캐라고도 하고 진월캐라고도 하고 이래요. 알겠죠? 근데 이 괴신을 어떻게 구하냐 이거예요. 괴신을. 이거는 또 자오지선의 신거 초요요 이런 게 있는데 자하고 오에 세유를 가지면 초요가 신을 가져요. 그리고 축하고 미가 세유가 되면 이유에 신을 갖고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초유의 신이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떨어진 데가 뭐가 되냐면 명이 돼요. 이렇게. 요거는. 근데 이거는 잘 쓰지 않으니까 선생님들이 이런 것만 있다는 것만 알아도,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이제 또 다시 시간 되면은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 괴신이라는 것은 보자. 자, 선생님 25쪽 가보세요.
25쪽에 가면 건의천, 천풍구, 천산돈, 천지비, 풍지관, 산지박, 하지진, 하천대위 이렇죠.
네.
예,
자, 건의천은 세유가 상유에 임했지.
네.
근데 이게 뭐예요? 음양 중에 양이지, 양. 그죠?
예.
그리고 그 천지비는 어때? 천지비는 세유가 음이죠.
태아가, 예, 예,
네.
그래서 선생님 우리 음천기, 양천기 들어봤어요? 응? 일양이 시생하고 일음이 시생하고 이런 거 들어봤지? 일양은 뭐에서부터 시작해요? 일양은 네? 선생님 일양. 일양은 제일 먼저 자에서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일음은 뭐에서 시작해? 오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선생님 지금이 뭐예요 벌써? 우리가 자서부터 시작하니까 자, 자, 축, 인, 자축인이죠.
예,
벌써 뭐예요? 삼양의 시대예요. 근데 삼양인데 양이 3인데 지금 대기의 기운이 어때요?
추워.
최고 춥지?
예,
그건 왜 그러냐면은 대기의 복사열이 아직 덮여지지 않아서 그래. 근데 땅 속을 파보잖아요? 땅 속은 어떠냐면 김이 무럭무럭 올라와요, 벌써. 땅 속에서는 그 더운 공기가 올라와. 그럼 언제부터 더운 공기가 올라오냐면 자월서부터 올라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 그러면은 일음은 5월 달에 제일 날씨가 더울 때 언제? 오미 신월이 최고 덥다고. 신월이 양력 8월이거든요.
예,
최고 더워. 근데 8월 달에 땅속을 파보잖아요. 그러면 찬 공기가 확 올라와요. 이게. 그래서 5월 달부터는 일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에 지금 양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자로부터 치는 거예요. 자, 자, 축, 인, 묘, 진, 사.
자, 축,
그러면 이거는 4월캐예요. 근데 여기에 보면 건근갑자, 자인진, 오신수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예,
그래서 이거는 괴진이 없는 거야.
계신이 없다고. 이해가 갈까요? 그럼 천지비 보자. 이거는 5로부터 여기 이게 음이잖아요.
예, 예, 미, 신,
그러니까 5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오, 미, 신. 이거는 신월캐예요. 근데 경금갑자 자인진 오, 신, 술.
신, 술,
그러니까 여기가 괴신이
예, 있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신월캐예요. 그래서 괴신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 점을 쳤을 때 점사의 주제자라 그랬잖아.
예,
점을 주관하는 글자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선생님이 와가지고 나한테 점을 쳤는데 나 앞으로 철학관을 내려고 하는데 잘 될까요? 이렇게 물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 이 점사를 얻었으면 괴신이 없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철학관을 아직 낼지 안 낼지 결정을 안 하고 온 거야, 이건.
음,
근데 여기는 보니까 괴신이 있지.
있지, 예,
아, 이거는 그래서 벌써 계약을 해놓고 일의 주제가 뚜렷한 사람이고 이거는 일의 주제가 뚜렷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될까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업체를 물을 때 이거는 아직 뭔가 정해놓지 않고서 점을 치는 거고 이거는 확실하게 신념을 가지고 점을 치는 거라고 보면 돼.
음, 예, 예,
이해가 될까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괴신 같은 거 구하는 거 다 알겠지? 거기 천산둔을 봐봐, 선생님. 천산둔.
천산대,
25쪽에 천산둔.
예,
천산둔을 보니까 뭐예요? 간토병진 진호신인데 그 오화가 음이잖아, 선생님.
신호신, 예,
그러니까 뭐예요? 오, 미.
오, 이,
미죠. 두 번째 만나는 게.
예,
그리고 미가 없으니까 이거는 괴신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예, 음,
이해가 될까요? 거기 하지진을 봐봐요. 하지진. 하지진은 세유가 양이죠.
예,
양요. 그러니까 밑에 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추, 인, 묘.
음, 음, 예, 예, 있어요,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묘가 있죠. 그죠? 예, 사묘에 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괴신이 묘월캐예요.
네, 이렇게,
괴신이 나타난 거고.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어요. 괴신이 나타난 거는 점사가 잘 맞고 괴신이 나타나지 않으면 점사가 좀 잘 안 맞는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자, 다음에 그래서 괴신은 점사의 주제라 가지고 어떤 일을 주관하는 데 있어서 괴신이 그 점을 주관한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손이 이를테면은 괴신이 됐다. 그러면 이 일의 주제는 누가 잡고 있는 거? 손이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손에 잡고,
이해가 가죠? 자, 62번. 호응이 우 길신하고 불의 기 위 길하고 용동이 봉 흉요면 난음기위흉이며 현무주적 도적지사이나 역필간요하고 주작은 구설지신이나 연수형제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건 뭘 뜻하냐면 선생님, 육수로 나쁜 글자는 뭐가 나빠요? 육수는 백현, 청주, 구사 이래가지고 백호는 피를 보는 글자잖아.
그렇고, 예,
현무는 음험한 글자잖아.
예,
네.
그죠? 등사는 허경
논란,
예,
개의지산 글자잖아. 그죠? 구지는
보살,
일이
느린 느린 글자, 청룡은 좋은 글자잖아요.
이거는 느리고,
그죠?
예,
네,
그리고 주작은 구설을 주관하는 글자잖아요.
예,
근데 이게 다 이런 글자들이 다 나쁘고 좋은 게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백호는 거의 다 피를 보는 글자인데 그래도 좋은 글자에 붙으면 좋게 판단하고, 알겠죠?
예, 네,
그리고 청룡이 여기 발동해서 흉신의 힘에서 발동하면은 흉으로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현무는 도적이 되고 도둑놈이 되는 거지만 이것이 현무에다가 관이 임하거나 등사가 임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형제가 임했을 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면은 나쁜 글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래도 좋은 글자가 됐을 때 용신이 되고 이러면 좋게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비록 나쁘다고 하지만 좋은 글자일 때는 좋게 보고 나쁘게는 나쁘게 보지 말라는 얘기, 나쁘게 보라는 얘기인데 그게 뭐냐 하면은 오행으로 오행 육친이 중요하지 육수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네, 네,
그래서 너무 육수로 통별하는 것에 치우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가죠?
네,
예,
어떤 그 육효 책들을 보면 막 육수로만 계속 보는 사람도 있거든.
예,
음,
백호가 어떻고 청룡이 어떻고. 근데 이것이 중요하지 않고 육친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예,
이해가 가시죠?
네.
예,
그리고 그 주작은 원래 구설을 뜻하는 글자인데 주작이라도 이거는 형제가 임했을 때 구설을 만드는 거지 다른 글자가 임했을 땐 구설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즐거워.
이해가죠?
네,
거기 보면은 62번에 질병대의 천이하고 약임 흉살 필생비하고 출행체파 왕망하고 역의 길신 종행리 시고 길흉 신살지 다단하니 하여 생극제하 지일열아 이렇게 했어요. 질병은 천희살을 중요시 여기고, 천희살이라는 게 거기 우리 거기 책 보면 나와요. 천희살 24쪽 보면은 임묘진월에는 술이 천이살이고 사오미월에는 축이 천이살이고 신유술월에는 진, 해자축에는 미 이런 게 있어요. 천이살이고 그래서 질병은 천이살이 붙어야지 낫는다고 이렇게 했는데 꼭 그렇지는 않더라 이런 얘기지.
음, 음,
육친이 거기 뭐 그 밑에는 뭐예요? 시고 길흉 신살지 다단하니 자고로 길흉에 신살은 많고 많으나 생극제화만 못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주로 우리는 생극제화를 가지고 판단하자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음,
그리고 63번 5호 복역자 지전즉역하고 지전즉위하고 구점자 가무증령이라. 그래서 점치는 사람은 천금부를 잘 헤아린다면 이게 어렵지 않게 터득을 해서 점을 잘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 천금부를 시간 있을 때 한 5번을 읽어봐요.
음,
알겠죠? 다음에 점을 구하는 자는 뒤에 오는 글을 거울로 삼으면 영험하리라. 이건 뭐냐면은 서피성심하라고. 그 서자가 무당서자인데요. 이게 그게 아니라 원래 글서자 써야 돼요. 글서자. 서피성심하는 선생님 붓글씨 쓸 때 어때? 붓글씨 쓸 때 여기 이렇게 내리면서 숨 한번 딱 까딱 쉬면 어떻게 돼요? 글이. 예, 이게 쫙 내리는데 숨 한번 쉬면 이렇게 된다니까.
음,
그래서 서피성심, 붓글씨를 쓰는 마음으로 아주 지극정성한 마음으로 점을 쳐라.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하방자일하라. 점은 자일날이 될 때는 점을 치지 말라 그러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점 칠 때 선생님 잘해야 되는 게 이 사람의 마음이 어디에 맺힌가를 잘 판단해가지고 선생님이 판단해줘야 돼요.